왜 이렇게 차려입으셨죠?
맨날 이렇게 입는데 왜?
<laughs> 너 이렇게 졸려 보여?
카메라 놓고.
조시 생일 파티에 가고 있습니다. 이게 테마가 뭐였지? 이탈리아 서머?
어.
이탈리안 써머 같나요? 아, 뭐 카드 쓰고 있네. Hi! 엘비 보이게.
이렇게
뭐라고 사지 마세요 이렇게. Happy birthday to you.
나 아니면 어디가 잘 나가는 게스트 게스트하우스.
아니 근데 신티아 사진 진짜 잘 찍네.
카메라 좋아서 그런가?
아 좋겠다 이 사람들 자기 차 있어서. 우리는 우버 타고 가야 돼.
다 누구 차야?
It was fun. 이거야. 기아차.
음. 릉.
제가 방금 구독자 애칭을 정했거든요. 전부터 생각해온 거긴 한데 같이 일한 언니가 우리 채널 소개할 때 룽룽부부 이게 뭐래 어렵다 해서 누룽지 할 때 룽 이렇게 했다고 했는데 그때부터 누룽지로 하고 싶었어요.
그리고 우리가 누룽지를 많이 먹기도 하고.
그리고 제가 누룽지 좋아하고 그리고 룽룽부부가 룽, 누룽지 이렇게 룽룽 똑같으니까 룽룽부부 누룽지. 그래서 이렇게 안녕 누룽지들. <laughs> 출근까지 이십 분 남았는데 잠깐 쉴게요. 너무 힘들어.
롱아, 우리 운동할 때 들고 다니는 텀블러를 하나 살까 봐.
어, 좋은 생각이야.
그지?
어.
이거는 너무 많이 못 담고.
손잡이 달린 거 해가지고 엄청 큰 거, 그 다음에 그 빨대 달린 걸로 사가지고.
아, 그런 거 말고.
그러면 뭐.
이런 이런 거 큰 거 플라스틱 가볍고. 이런 건 무겁잖아.
찍어볼래? 사진이야 동영상이야? 사진도 찍어봐.
아, 이렇게 해야 돼.
아우 추워. 안 추워?
통시적으로 들어가는 것까지 찍을게.
아. 잘 가.
어. 바이바이.
드디어 기다리던 오늘 점심 먹고 남은 거.
미단 뭐야?
우와. 잘 먹겠습니다. 페퍼로니를 하길 잘한 것 같아.
왜?
약간 하와이안은 좀 질렸거든. 어, 지금 이거 하고 있어?
응. 근데 이거 되는 거야?
몰라. 만난 거. 응, 응.
정재 여자친구도 데려오라고 해? 여행 가기 전에 그걸 좀 싸야 되지 않겠어? 어퀄. 아, 근데 너는 응, 난 넌 알았어.
왜?
이 스몰 토크의 퀸이라는 거를.
<laughs> 스몰 토크의 퀸? <laughs> 잘 가라.
아, 우선.
형식적으로 내 걸로 좀 찍어줄 수 있어? 너, 너 거.
내가 찍어 보내줄게.
맨날 안 보내주시니까.
해야 되나? 올림픽 기념이야?
야, 동호야 다시 해봐. <laughs> 다시 주는 쪽에.
아, 연기해야 돼. 아, 나, 나 진짜 카메라 울렁증 있어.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조금 사가지고 동대문하고 똑같이 주는 건데 과자야, 그냥 과자.
아, 고마워, 동호야. 감동이야.
한국 거 너무 많아서 일본 과자. 아,
This is for my YouTube.
아, 시간 룽룽 어제 봤어.
응.
오, 지린다. 아, 미안. Thank you.
Thank you. 다른 맛이지?
그냥 딸 그냥 딸기잼인 줄 알았거든 저거.
네.
아, 빠르다, 빠르다. 빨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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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요. 너가 해봐. 너가 딱 그, 이렇게 말도 해봐.
자, 로이스와 함께하는 내돈내산
<laughs> 뭔 니돈니산이야.
아니
<laughs> 동우동, 동우돈.
임 임동 임산 로이스 초콜릿 potato chip. 여기 이렇게 초콜릿이 묻혀 있고
살짝 노잼이신데?
여기는 이렇게 이제이 맛박처럼 생겼네요. 너무 크지? 근데 이거
어어.
협찬 아닙니다. 참고로 임동 임산
아무도 협찬이라는 생각 안 해요.
혹시나.
응. 이제 안 먹을래. 딴 거 먹고 싶어.
아! 늘 이래 늘. 그냥 열 조각도 안 먹어서 또 따, 다른 걸 사는 게 존나게 짜증나.
메론? 메론 좋아하는데 나. 어, 이것도 여기 나온다 그럼. 아. 모르겠다.
마음에 드는 거 못 찾았습니다. 사냥에 실패했다는 뜻이에요. 하나 더 먹을래?
아니, 배불러. 배불러서 다른 거 먹고 싶어. 아!
아, 그게 무슨 말이야. 배부른데 왜 다른 거를 먹는 거야?
그러니까 내가 설탕을 좀 많이 넣었거든?
아, 그래서 맛있어?
응, 먹어볼래?
응, 이거, 이거랑 같이 먹어.
어이, 대박. 산지, 얼, 산지 얼마 만에 뜨는 빨간불이야?
해먹게? 글쎄. 여기 와서 바꿨지.
어, 효영아, 너 팬티 나왔는데 괜찮아?
아, 제이야, 괜찮겠냐?
이거 이 반바지 한 번 더 입으려고 이렇게 된 거야?
응. 날씨가 흐려서 칠러도 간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. 개꿀. Thank you for.
어, 캐나다 이겼어.
몇 대 몇으로요?
일 대 영으로.
오, 빙이 났네.
캐나다가 올라가나 그럼?
남편이 데리러 왔어요. 버스 내리는 데까지. 그런데 내렸는데 없지 뭐예요?
너 뭐 먹을래?
몰라. 머리를 잘라보겠습니다. 알리에서 산.
알리깡?
좀, 좀 도움이 안 될 것 같기는 하다. 솔직하게 말해서.
아, 너가 머리가 길어서 그래.
효영아, 너 내가 머리 자르는 거 안 볼 거야?
그러니까 어, 조금씩 잘라, 조금씩. 그냥 싹둑싹둑 자르네. 와.
바이바이.
어제 말, 말, 아니야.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어제.
잘할 것 같아? 너 친구?
영원히 영어를 잘하니까 잘하네. 근데 룡이야, 너 봐봐.
근데 이게
네 자신을 봐봐. 아주 못생겼어.
안 나왔어 나는. 아, 진짜 웃기네.
퇴근. 자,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는가요?
진짜 어디가?
음, 잘 모르겠어요. 다운타운 맛집 없어요.
맛있겠다. 여기 좋은데?
찌르, 찌르륵 냄새.
아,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좋은데 여기 음, 음료도 맛있고 음식도 맛있어 보이는데 이 거리에서 냄새가 이 찌린내가 계속 들어와요. 빌라봉 씨, 빌라봉 씨.